어, 윤재야, 배달 나갈 피어 밖에 다 실어놨어.
네, 수고하셨어요. 저는 거래처 수금액만 확인하고 바로 나가볼게요.
응, 그래. 아, 저 윤재야.
네, 무슨 하실 말씀 있으세요?
응? 아, 아 아니다. 뭐, 알아봤자 좋은 얘기도 아니고.
뭔데 그래요? 편하게 말씀하세요.
아니, 저, 실은 말이야. 어제 한 실장이 매형한테 연락해서 따로 만난 모양이야.
홍주 씨가 아버지를 만났다고요?
그래, 너랑 만나는 거 허락해달라고 눈물로 호소한 모양이야.
왜 진작 말씀 안 하셨어요?
매형이 말하지 말라고 그래서 그랬지. 저 홍주 씨도 너한테 별말 안 했어?
네, 전혀요. 아무 말도 없었어요.
어쩐지 아휴, 그런 눈치더라. 그래도 네가 당사자니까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얘기한 거야. 너 누나랑 매형한테 내가 말했다는 거 비밀이다.
네, 알겠어요.
에휴.
네, 여보세요?
나의 홍주 씨,
윤재 씨? 일할 시간에 웬일로 전화를 다 한 거예요?
몸은 좀 어때요?
좋아요. 재활치료 받으면서 다리에 힘도 생기는 것 같고요.
다행이네요. 어제 우리 아버지 만났다면서요?
어떻게 알았어요?
삼촌이 전해줬어요. 근데 왜 나한테 말 안 했어요?
윤재 씨 아버님께 내 진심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. 우리 집 문제니까 내가 해결해야겠다는 마음도 있었고요.
그래도 홍주 씨 혼자 힘들잖아요.
양가 부모님을 설득할 수만 있다면 더 힘든 일도 할 수 있어요.
더 이상 앞으로는 그러지 말아요. 뭐든 혼자 하려고만 하지 말고요.
네, 그럴게요. 이번 일은 윤재 씨 부모님께 아무 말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내가 중간에서 말을 전달한 것 같아 보일 거예요.
알겠어요. 그럼 쉬어요.